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비가 옵니다. 비요일이에요. 밖에 아이들을 이만큼 내놓았습니다. 통로에, 하우스와 하우스 사이 통로에 아이들을 이렇게 바닥에도 놓고 선반에 이렇게 있는 선반 놓고 거치해 놓고 여기에다 이렇게 다 꺼내 놓을 수 있는 아이들은 다 꺼내 놓았습니다. 물 먹은 지 일주일이 됐어요. 일주일. 제가 2주마다 일요일에 주는데 딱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다른 아이들, 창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은 별로 물 먹고 싶어 하지 않는데 이 아이들도 먹고 싶어 하지는 않는데 제가 억지로 꾹꾹 입장을 눌러보면서 너 먹고 싶을 거야, 너 먹고 싶을 거야 이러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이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지금 본의 아니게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물을 푹 먹고 있습니다. 비가 아주 그냥 얌전하게 잘 옵니다. 아까 처음에 비 오기 시작할 때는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그 바람 때문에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들여놔야 되나 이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오지 않습니다. 우산을 쓰고 한번, 아이고, 아이들 잘 있나 잘 먹고 있나 한번 나와 봅니다. 여기 방울복랑금도 요렇게 빗물 잘, 방울복랑금이 아니죠? 방울복랑도 요렇게 잘 먹고 있고, 비를 여기도 작은 분에 하나 있고 큰 분에 하나 있는데 얘는 계절금으로 샀던 거예요. 계절금으로 끝이 노랗게 있는 거 계절금으로 샀는데 그게 계절이 지나면서 진짜 싹 빠지고 요렇게 정상으로 방울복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색깔이 저는 그 계절금으로 있을 때보다 요 색깔이 더 이쁘더라고요. 뽀얗게 이렇게 분 바르고 물이 아직 빨갛게 들어주진 않았지만 이 상태로 라인에 초코색만 이렇게 그리고 있는 아이도 너무 이쁩니다. 용월도 있고 야곱생이도 물 먹고 있고 저희 집 꽃핀 제라늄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엉성하게 옮겨 심은 캉캉도 목대를 그냥 끈에 의지한 채 매달려서 저러고 크고 있습니다. 눕혀놓기는 또 좀 그렇고 해서 세웠더니 영 자세도 좋지 않은 것 같아요.
홍매화 자구 나온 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야, 이렇게 모양새가 점점 갖춰지고 있습니다. 저 목대 하나에서 따글따글하는 6, 7개씩, 6, 7개씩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거 다 크면 홍매화 엄청 큰 군생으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내놓은 아이들, 아이고, 잎꽂이 아이들도 이렇게 다 물 먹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물 먹고 있고, 녹기란도 내놨고, 여기 자구가 옆에서 송송송 나오는 라즈아가 물 많이 먹고 힘내서 더 크라고 내놨습니다. 보시면 둥근잎이 지우리대도 아우 잎장을 그냥 엄청 크게 벌렸네요. 그새 물 몇 시간 먹었다고 이렇게 잎을 벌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앙판금인데 여기 보시면 밑에 자구를 이렇게 아가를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달고 있어서 제가 이뻐서 요것도 얼른 빗물 더 먹으라고 꺼내놨습니다. 물 먹은 아이들이 아주 싱그럽게 이쁘게 보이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잘 먹인 것 같아요. 백봉도 잎장이 마르고 끝잎장 마르더니 물 실컷 먹었나 봅니다. 조금 짱짱해지는 것 같아요. 합식한 까라솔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거는 이름이 뭘까요? 벽원금. 벽원금인데 금반, 생반 이래서 섞여 있습니다. 잇꽂이 있고 저기에 부캐인데 여기 부캐입니다. 좋아요. 부캐인데 밑에 아이들을 뺑 돌려 감고 있어요. 저거 다 키우려면 힘들 텐데 그래서 제가 물 주고 있습니다. 매직젠 골드도 러블리 로즈도, 아우, 러블리 로즈도 합식하고 바로는 조금 시들시들 하더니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화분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연봉 저번에 분갈이 다시 해주고 자리 잡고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도 아메치스 너무 색깔이 이쁜데 물 먹더니 조금 색깔이 빠졌네요. 러우입니다. 러우. 라디칸스는 아직도 꽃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한 달이 지난 것 같은데 저 라디칸스 꽃이 계속 안 지고 있네요. 요거는 덴트라 잼이에요. 저 다 저기 각몸으로 제가 심어준 겁니다. 이렇게 크고 있고 <gasps> 아우렌시스 너무 이쁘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백분 있는 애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주 빨갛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이쁘게 크는 게 너무 이쁩니다.
바닥에 흑기사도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분갈이 다시 해줬는데 아이가 싱싱하게 크는 것 같지 않아서 제가 분갈이를 다시 했습니다. 자, 우산을 쓴 채로 하우스로 여기가 텅텅 비었습니다. 저 밖으로 다 빼놓으면서 아이들 테이블을 다시 이렇게 놓아줬는데 밑에 바닥에 먼지랑 아사돌이 얼마나 많은지 빗자루로 한번 쓸고 이렇게 이제 들여오려고 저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도 아이들 중간중간 이렇게 빼서 들고 나갔습니다. 여기도 비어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물 안 먹어도 짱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더 있다가 물 주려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여기서 대기시켜 놓았습니다. 별의 눈물이 꽃이 활짝 피는데 해가 안 나니까 이렇게 오므리고 있습니다. 꽃이 작년에는 몇 개 안 피더니 올해 활짝 피었습니다. 꽃이 만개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벚꽃은 벌써 다 그냥 화려함의 극치를 달리더니 절정을 향해서 이제 끝나고 꽃잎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자, 한순간에 찰나에 폈다가 아름다움 만끽하고 또 찰나에 져버려서 지금은 푸른 나뭇잎만 돋아 있습니다. 저는 뭐 한여름 짙은 녹색의 그런 거보다 지금 초록초록한 연두연두한 그 빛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보세요. 요거는 체리꽃입니다. 체리. 제가 체리나무를 3개 심었더니 이렇게 커서 올해는 체리를 먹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여기 라일락도 하나 피었네요. 벌써. <gasps> 라일락 향이 엄청 좋은데 저 보라색 라일락 꽃입니다. 우와, 라일락 꽃도 피었네. 그리고 이 바닥에도 제가 여기 고추 심을 고랑입니다. 요 바로 하우스 밖에 요 고랑에다가 비 맞추려고 아이들 다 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오니움 속 애들 다 나와 있고, 저 꼬맹이 아이들, 조그만 분에 심은 아이들도 빗물 먹이려고 다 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잎장이 넓어서 잎장이 가늘고 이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빗물을 빨리 받아 먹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금방 흡수하고 또 막 물고 파하길래 일주일 됐지만 다 골라서 선별해서 너 나와 너 나와 해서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저번에 제가 언박싱한 세종다육에서 온 아이들인데 밖에 내놨습니다. 분갈이 해도 되는데 물 한번 푹 먹여서 뽑아놨다가 분갈이 해서 더 좀 빨리빨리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내놨습니다. 요거는 오닉스 철화고요. 레드 환타지아. 아우, 빗물 먹더니 잎장이 커졌습니다. 요게 나를 발음을 힘들게 했던 레모네이드. 주황주황하게 꽃이 물이 드는 아이네요. 레모네이드가 너무 이쁩니다. 잎이 쫙 펴졌어요. 요거는 로사라는 아이고, 우와, 파이브스타 이쁩니다. 이것도 요거는 비엘라 젤리. 요거는 이게 뭘까요? 요것도 핑크핑크하니 이쁘던데 요것도 목대 있습니다. 저희 집 제라늄 제가 죽었다고 어떡하냐고 막 이랬던 그런 제라늄 살아서 잎이 새살이 이렇게 돋았습니다. 이렇게 다 여기 나와 있고, 저기도 저 끝으로도 수연, 저기 펑키, 펜지 이런 거 다 제가 꺼내놨습니다. 요거 에오니움 속 이 아이도 여기 나와 있고, 네, 제가 이름 지어준 행복이입니다. 행복이랑 요 아이는 앵두라고 지었는데 이름을 잘못 지었습니다. 포스가 이렇게 좋은데 그 앵두라고 짓기는 아이가 너무 아이하고 이름하고 맞지 않네요. 작명을 잘못했습니다. 하월시 아이도 물 먹으러 나왔고요. 개마옥 분갈이 해준 것도 물 먹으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물을 다른 물보석 품고 이렇게 비를, 어우, 레드노블 빗물 먹으면서 젖으니까 더 빨개졌습니다. 애기 누다도 나와 있고 샤를로즈도 나와 있고, 요거는 라일락입니다. 그리고 요 끝에가 뉴엔의 진주, 요 뉴엔의 진주도 나왔습니다. <gasps> 헤라, 여기 끝에 헤라 보이시죠? 헤라. 이쁘다. 너무 이쁘다, 헤라. 레드선도 잎장이 말랑말랑하고 짱짱한 맛이 없어서 제가 들여놨습니다. 저기 밖에 내놨습니다. 에휴, 우산이 안으로 안 들어와요. 잠시만요. 문을 더 열고 이제 꺼도 될 것 같습니다. 우산은 이렇게 놓고, 여기 제가 작업을 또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 여기 제가 여기에 모둠으로 이렇게 심었었는데 블루 서프라이즈가 너무 이쁜 거예요. 제가 갖고 있는 게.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요거를 몇 개, 작은 아이 몇 개를 사서 합식을 해서 이 화분에다 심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애들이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하고 요거는 제가 루플이 너무 자구가 많아서 띄어서 심은 것 같아요. 루플이. 요거는 피치스 앤 크림. 다 무너지고 하나 샀었는데 한 포트 다 무너지고 요 아이 쬐끄만 거 하나 남아서 옆에 끼워 놨더니 요렇게 찌그러져서 눌려서 이렇게 나와 있었더라고요. 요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해줘서 다시 모아서 조그만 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고 다시 동그래지겠죠? 그래서 이거 다 뽑아놨고요. 짠! 또 그 모둠에 있던 요거 석연화금, 요거 라일락인 것 같아요. 요렇게 요것도, 요거는 잇꽂이에서 나와서 제가 모둠 심기 옆에 심어 놓은 거라 요거도 3두, 요거도 3두 여기 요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심었고, 석연화금도 이렇게 3두로 잇꽂이로 커졌길래 이뻐서 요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데 어제는 너무 뜨거워서 하우스에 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주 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내려왔다가. 그래서 선풍기도 틀어주고 창문 다 열어놔도 온도가 40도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하우스가 여름에는 이 아이도 내놔야 되겠습니다. 이상이 있는 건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가 늘어지면서 크는 아이인가요? 괜히 만지다가 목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이 아이는 밖에 어딘가에다가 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빗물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흙기사 앞으로 제 통로도 다 막아버렸습니다. 아이들이 요 모둠으로 심은 아이들도 여기 이렇게 잘 있습니다. 물 먹고, 요거 백운무 꽃인데 꽃이 물을 먹어서 무거워서 잎이 처졌습니다. 물 먹고 있는 아이들 보면 한없이 쳐다보고 있고 싶습니다. 너무 이뻐요. 이거는 커스피닷컴인데 이렇게 아주 연 핑크처럼 물들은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요렇게 자구도 옆으로 하나씩 또 달아주었습니다. 엄청 기특해요.
이렇게 아유 정말 아무리 있어도 아무리 쳐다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이것도 제이드스타 금도 이쁘게, 아유 카시오 적금 자꾸 조금만 있으면 또 물 달라 그러고 그래서 분이 적은 듯 싶어서 이렇게 큰 데다 분갈이 해줬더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두 개가 아주 나란히 쳐다보고 있으면 끝이 없습니다. 저희 집 이렇게 파랑새는 분갈이 했는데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파랑새는 물 뭐 어디 수도가에만 가도 웃자란다고, 물 빗소리만 들어도 웃자란다고 어느 분이 그러시던데요. 파랑새. 그래서 요거는 물소리, 빗소리 못 듣게 안에 들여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나인데 색깔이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미나보다 더 붉은색이 많이 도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라돌인 줄 알았더니 이 아이는 보라돌이가 아닌가 봐요. 이게 보라인데, 어우, 더스티로즈 요거 두 개 제가 각몸 심은 겁니다. 너무 이쁘게 커지고 있네요. 짱짱하니. 뮤즐리 얼큰이 하나, 제가 요거 적심했는데 거기서 두 개밖에 안 나와서 이렇게 두 개, 얼큰이 하나, 이렇게 삼두가 크고 있습니다. 아우, 비 오는 날이라 그런지 요 보라색 물든 애들이 색깔이 아주 끝내주네요. 요것도 핑크베라, 이 아이는 핑크베라 같아요. 핑크베라. 요거는 뮬란입니다. 뮬란인데 요렇게 크고 있습니다. 더 막 커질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다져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레인드랍도 이쁘고 색깔이 진해지지 않는 핑크루비도 이쁩니다. 요것도 이쁩니다. 요것도 보라돌이에요. 이게 뭐죠? 다크 초콜릿. 요거는 보라돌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크 초콜릿. 꽃대 꽃이 어떤 꽃이 피어질지 몰라서 요거는 제가 꽃도 안 꽂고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티볼리인데 티볼리 꽃이랑 여기 다크 초콜릿 꽃이랑 모양새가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두 아이 한번 어떤 꽃인가 보려고 꺾어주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에쿠스죠. 요것도 에쿠스인데 요 에쿠스도 꽃 모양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오목조목 이뻐서 제가 꽃대 안 자르고 요 불꽃여왕 꽃대도 안 잘랐습니다. 요렇게 우로 향해서 피워주면 이쁘잖아요. 요런 꽃 마냥 요렇게 피워주길 바라고 제가 자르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루밍인데 이 꽃대는 잘라줘야 되겠어요. 이거는 루밍은 잘라주고, 르노아르도 꽃대가 두 개가 올라와 있네요. 안 본새. 요것도 잘라줍니다. 요렇게 잘 있고 분갈이 해준 아이들, 요 아이들은 제가 물 조금씩 먹이고 두고 있습니다. 홍매화도 너무 이쁘게 자리 잡고 있네요. 블루엘프도 온슬로우, 아이고 멀로 철화 1600원짜리 멀로 철화입니다. 쌩얼이랑 같이 있는 너무 이쁘네요. 추비바니, 이건 제스타. 아유 이뻐라. 베이비 핑거도 이쁘고 요 아이도 이쁩니다. 미니볼금. 꽃 피는 거 보세요. 미니볼 금이에요. 꽃 핍니다. 오늘은 하우스에서 하루 종일 있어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햇빛이 안 나서 아이들도 쉬는 날이겠죠. 햇빛이 없는 날은 스트레스 받아서 화나서 빨갛게 물이 든다는 건데, 이렇게 비가 오면 이 아이들도 얼마나 편안하겠습니까? 저희가 이쁜 색을 보자고 매일 차광도 안 해주고 빨갛게 빨갛게 그냥 물들길 바라지만 이 아이들은 엄청 뜨거웠을 거예요. 이렇게 홍당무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얼굴이 볼이 다 그냥 뜨거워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뜨거워져서 빨갛게 익는 아이들 보고 이쁘다고 이쁘다고 저희가 하고 있는 거지요. 참 그래야 사랑을 받으니까 이 아이들도 최선을 다해서 이쁘게 물들어 줄 거입니다. 요거는 이게 마블금인가 릴리시나인가 헷갈립니다. 릴리시나 금이네 이거. 아주 잎장이 짱짱하니 잘 크고 있네요. 요거 아리엘인데 잘 크고 있네. 꽃이 요렇게 색깔이 너무 이쁘게 올라왔네요. 너무 이쁩니다. 꽃이. 요거 꽃 피면 이쁠 것 같습니다. 꽃 조금 보고 그리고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 방울복랑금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물에 저면관수 중이에요. 방울복랑금은 저면관수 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유치님들이 다 그러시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아주 풍덩 담궈놨습니다. 물이 찰랑찰랑해요, 위에까지. 그래서 담겨 있는데 또 꺼내놓고 또 다른 아이 담그고, 요 아이는 물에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오, 잎장이 그새 많이 짱짱해졌습니다. 제발 올여름 무사히 놔줘라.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주 위안을 많이 받습니다. 올여름 저도 그분들처럼 어렵지 않게 키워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쁜데 잎장 다 떨어지면 얼마나 슬플까요? 잘 커질 거예요. 그죠? 오, 얘는 너무 노란 금이 많아서 잎장 떨어지면 어떡하죠? 걱정입니다. 요렇게 방울복랑금 여름 이제 나보는 거 처음입니다. 이 아이도 여름 지나서 온 아이라. 이렇게 밖에는 비도 오고요. 저렇게 밖으로 보이는 아주 세상이 온통 연두연두합니다. 너무 이뻐요. 산은 연두연두하고 하우스 안에는 울긋불긋하고 아주 지금 천국입니다. 지금이 제일 행복하고 눈 뜨면 눈 감을 때까지 즐거운 아주 행복한 그런 날들의 연속입니다. 여러분도 즐겁게 행복하게 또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